자, 이천이십사 년 칠월 모의고사 이십이 번 문제예요. 이 문제가 미적분이랑 확통을 다 합쳐서도 가장 어려운 문제였어. 그쵸? 그래서 오답률이 실제로 높았는데 문제를 차-, 차근차근 좀 잘 해석을 해보면 일단 자연수 에이비에 대해서 에이비가 지금 팔보다 작은 자연수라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제 A랑 A, B에 대해서 이제 이런 식으로 함수가 갈라져 있기 때문에 지금 어떤 자연수 A랑 자연수 B에 대해서 어, 여기 어딘가 A가 있고 여기 어딘가 B가 있으면은 이쪽 부분이랑 이쪽 부분이랑 이쪽 부분 이렇게 그래프를 세 군데로 나눠서 이제 이 부분의 그래프를 관찰해줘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지. 근데 다행히 이제 여기 있는 그래프들은 우리가 모양을 다 알고 있는 그래프야. 그래서 절대값 그래프를 우리가 그리는 거는 되게 쉬워야 되고, 그래프를 그냥 한번 그려보면은 일단 자, 첫 번째 거 절대값 x 더하기 삼 빼기 일부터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그러면은 그래프가 어쨌든 x축을 이런 식으로 쭉 그려놓고 얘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을 지나면서 이렇게 V자 모양의 그래프가 될 거야. 노란색으로 그려놓을게요. 그래서 이런 모양으로 이렇게 지금 그려져 있는 그런 그래프. 그래서 기울기가 일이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 그리고 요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이다. 이런 식으로 일단은 써놓을 수가 있을 거야. 자, 그 다음에 요 x 빼기 십이라고 하는 거의 그래프는 지금 이제 어쨌든 여기 십, 영을 지나가게 되면서 이런 모양으로 그려지는 그래프가 될 거야. 그걸 주황색으로 한번 그려볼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쭉 그려서 얘가 이제 x 마이너스 십이다. 그래서 여기는 십, 영을 지나가게 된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노란 부분이랑 이 주황 부분이랑 여기가 지금 평행한 상태야. 자, 그 다음에 이제 절대값 x 빼기 구 마이너스 일을 보면은 쟤는 구, 마이너스 일을 지나면서, 근데 구, 마이너스 일이 여기서 지금 겹쳐 있잖아. 그쵸? 이 부분을 지금 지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이 그래프를 그릴 때는 이제 이쪽 부분 겹쳐서 오른쪽 부분은 여기랑 이제 똑같은 모양으로 그려지게 될 거고, 그리고 왼쪽 부분에서 이런 모양이 그려지게 되는, 자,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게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얘를 지금 우리가 노란색으로 그린 거고, 얘를 주황색으로, 그리고 지금 얘를 분홍색으로 그려놓고 이제 그래프를 좀 관찰해보자라는 거야. 자, 그러면은 이제 어쨌든 이제 A랑 B가 여기 어딘가 있을 텐데, A가 만약에 여기 있다고 생각하면은 A의 왼쪽에다가는 노란색을, 그리고 A랑 B 사이에서는 주황색을, 그리고 이제 B보다 오른쪽에서는 분홍색을 그리는 그래프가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예를 들면 이제 예를 들어서 A가 여기 있다라고 하면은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고 주황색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지게 될 것이고, 그리고 B가 만약에 여기 있다라고 하면은 이쪽 부분에서 주황색이 여기서 잘린 다음에 또 여기서 이런 모양으로 이렇게 그려지게 되는, 자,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지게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러면은 만약에 이 상황이면 여기가 지금 A인 거고 여기가 지금 B인 거고 이렇게 지금 그래프가 그려지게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일단 어떤 모양이 나올 수 있는지를 먼저 체크를 한 다음에, 자, 근데 그 다음에 가조건이랑 나조건을 보면 일단 에프엑스랑 에프엑스 더하기 케이랑 곱했을 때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어야 돼. 그러면 일단 이 에프엑스라고 하는 요 함수 자체가 이런 모양이면은 A랑 B에서 지금 불연속이 되는 거지. 그래서 물론 지금 A에서는 무조건 불연속일 수밖에 없고, 지금 B는 B가 만약에 이쪽에 있다면 연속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조금 이따가 생각을 하고, 어쨌든 B가 만약에 여기 있다고 하면은 이제 주황색 이렇게 오다가 분홍색 이렇게 올 테니까 여기서 불연속이 된다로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일단 A랑 B는 여기서 불연속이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고, 에프엑스 더하기 k라고 하는 것의 그래프는 이 그래프를 지금 문제에서 조건을 또 잘 보면은 x가 영보, 아, k가 지금 영보다 크다고 나와 있기 때문에 지금 이 그래프는 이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이제 왼쪽으로, 왼쪽으로 조금 밀어넣은 그런 뭐 그래프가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지. 그치? 자, 그럼 결국 이 불연속인 요 부분이 해결이 돼야 되는 것인데, 곱했을 때 지금 여기서 또 정리해놔야 되는 것은 불연속인 부분이랑 영이랑 곱했을 때 연속이 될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불연속인 부분이랑 또 만약에 불연속인 부분을 곱해주게 되면은 이래도 연속이 될 수도 있어. 물론 얘는 무조건 연속이 되는 것이고 얘는 연속일 수도 얘는 연속이 아닐 수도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자, 그래서 결국 이제 이 에이비라고 하는 부분이 조금 이렇게 왼쪽으로 옮겨지면서 영인 부분으로 옮겨져야 되겠구나, 또는 불연속인 부분으로 옮겨져야 되겠구나 로 생각을 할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자, 그럼 일단 영인 부분이 어디를 좀, 어딘가를 좀 찾아보면 여기 보면은 여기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이고 기울기 일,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 부분은 일단 마이너스 사일 것이고 여기 부분이 마이너스 이일 것이다. 이런 상황이다라는 걸 알 수 있고, 여기도 지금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죠? 그러면은 아, 여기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일이 아니죠. 구, 마이너스 일이죠. 그러면 여기가 십이라고 지금 적어놨고 이쪽 부분 여기는 팔이 되는 그런 상황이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지. 그치? 아, 자, 그러면은 요 사이 어딘가에 A랑 B가 있어야 되는 것이니까, 그치? A가 지금 팔보다 작아서. 그래서 결국은 불연속인 부분은 두 군데에서 생길 수밖에 없구나 로 일단은 생각을 해야 돼요. 자, 그러면은 이걸 우리가 X축에서 좀 관찰을 해봅시다. 그럼 이렇게 있고 여기 어딘가에 마이너스 사랑 마이너스 이가 있어. 그치? 그리고 여기 어딘가에 팔이랑 십이 있어요. 그리고 요 가운데 어딘가에 A랑 B가 있어야 되는 건데, 어, A랑 B가 돼서 얘가 지금 만약에 둘 다 이렇게 영, 영인 마이너스 사랑 마이너스 이로 이렇게 지금 왼쪽으로 이동해서 평행이동이 된다고 하면은, 그러면은 요 불연속인 부분이랑 영이랑 곱해져서 연속을 만들 수 있으니까 결국 이제 불연속이다라고 하는 것이 해소가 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여기 어딘가에 A가 있고 여기 어딘가에 B가 있어서 얘를 A를 마이너스 사로 보내고 B를 마이너스 이로 보내. 그러면은 이제 여기가 불연속이었던 거는 해결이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그러면은 원래 이 에프엑스도 여기서 불연속이 되는 거니까 그럼 걔를 에프엑스 더하기 케이가 이렇게 곱해졌을 때 또 여기가 해결이 돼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팔이 이렇게 인수분 여기 이쪽으로 이동돼서 A로 와야 되고 십이 또 이렇게 이동돼서 B로 와야 된다. 이런 상황으로 지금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 지금 A에서 불연속이었는데 그 불연속인 부분을 왼쪽으로 K만큼 이동시켰을 때 그때 이제 영을 곱해지게 돼서 만들어져서 연속이 되게끔 만들어주는 거고, B도 마이너스 이, 영을 곱해줘서 연속이 있게 만들어주는 거고, 원래 여기 에프엑스에서 A랑 B랑 불연속인 부분은 팔이랑 십이 이쪽으로 와서 그 불연속인 부분을 해결해줘야 된다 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럼 결국 마이너스 사랑 A랑 팔, 요 가운데 부분이 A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니까, 그지? 그럼 결국 이 A라고 하는 것은 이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쵸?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이랑 십에서의 또 가운데 부분, 그럼 팔 나누기 이를 해주면 여긴 또 사구나. 그래서 A가 이고 B가 사라면 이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자, 그러면은 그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냐면 여기 어딘가에 이가 있고 여기 어딘가에 사가 있어요. 그러면은 A가 이고 B가 사라면 그래프가, 자, 이보다 왼쪽에서는 요 그래프를 그릴 거야. 그러면은 요런 모양으로 이렇게 쭉 와가지고 그리게 될 거야. 아이고 아이고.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일단은 기울기 마이너스 일로 이렇게 그려주고, 자, 이부터 사까지 해서 또 요런 모양 이렇게 그리게 될 거예요. 그치? 그리고 사를 넣었을 때, 사를 넣었을 때가 뭐 이런 모양으로 돼서 이제 대충 그릴게요. 대충 그려서 이제 이런 모양으로 그래프가 그려지게 된다라는 것을 일단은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모양으로 그렸을 때 지금 그러면 여기서 이에서 마이너스 사까지 이동을 한 거니까 이 경우는 K가 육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육만큼 왼쪽으로 이동을 한 거야. 즉 마이너스 육만큼 이동을 한 거죠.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생각을 할 때 F 이제 K가 영보다 작다라고 하는 요 나 조건을 만족하는지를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지금 육을 대입을 해보면 지금 육이 여기 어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결국 육을 여기다 대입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육을 여기다 대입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면은 결국 삼 빼기 일이 돼서 이가 되니까 영보다 작아지가 않지. 그치? 그럼 요 상황으로는 우리가 해결되지 않는구나 로 우리가 문제를 풀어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K가 육일 때는 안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아 그러면 이렇게 되는 상황이 아니고 즉 에이비가 딱 영으로 오고 이제 팔십이 딱 에이비로 오는 요 상황은 안 되는구나 를 정리를 해놓고 나면 그 다음에 또 어떤 것이 될 수 있느냐 하면 아까 전에 정리해놨었던 이 불연속 곱하기 불연속이 연속이 되는 요 순간을 만들어줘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그러면 결국 자 똑같이 X축 쭉 그려놓고 여기에 또 마이너스 사랑 마이너스 이 있을 것이고 팔이랑 십 있을 건데, 자 여기 어딘가에 A가 있고 여기 어딘가에 B가 있는데 어쨌든 지금 불연속이랑 불연속인 부분이 항상 지금 이게 두 개밖에 없으니까 얘는 무조건 A 왼쪽으로 갔을 때 영으로 가야 돼. 근데 B는 왼쪽으로 이동했을 때 불연속인 부분으로 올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결국 A가 이 마이너스 사랑 마이너스 이 둘 중에 한 군데로 가고 B는 A로 오고 그리고 또 팔이랑 십 중에 아무거나 하나가 이런 식으로 오는 이런 모양으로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그치? 자 그러면은 만약에 마이너스 사랑 십 그 사이사이에 A랑 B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러면은 결국 이 길이가 십사니까 그치? 이거를 삼 등분이 된다라는 개념으로 생각을 해주면 요 한 칸의 길이가 삼분의 십사가 되는 것이고 즉 K가 삼분의 십사라는 얘기를 하는 거지.
근데 이렇게 되면은 이제 A랑 B가 이 자연수다라고 하는 요 조건에 위배되죠. 그치? 그러니까 이 경우도 안 될 거야. 자, 그러면은 어디가 삼 등분 돼야 되는가를 생각을 해보면 이쪽에 있는 팔이랑 마이너스 사 요 부분이 삼 등분이 되거나 아니면은 십이랑 마이너스 이 요 부분이 삼 등분이 되면은 그러면 딱 길이가 사, 사, 사 이런 식으로 될 거니까 삼 등분 됐을 때 자연수인 거를 만족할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또 다행히도 여기 마이너스 사랑 팔을 삼 등분 한다고 치면은 여기 가운데가 영일 것이고 여기 가운데가 또 사일 거야. 그치? 마이너스 사랑 영, 사, 팔 이런 식이 돼야 이제 삼 등분이 되는 거니까 그럼 A가 또 영이 돼버려서 또 자연수 조건에 위배가 돼요. 그치? 그럼 우리 이제 딱 하나 남았어요. 마이너스 이부터 십까지 이 부분이 삼 등분 되는 것이구나 로 생각을 해서 B를 A로 보내주는 그런 모양을 만들어주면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자, 그러면은 이제 결론만 얘기를 하면 여기서 결국 마이너스 사랑 마이너스 이가 있고 지금 여기서 A 그리고 여기서 B 있는데 여기 팔이랑 십에서 여기서 이제 요 길이랑 요 길이랑 요 길이 이렇게 세 개가 전부 같아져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치? 그래서 결국 요 하나의 길이가 사가 되는 것이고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이에서 사만큼 가면 얘는 이가 되고 A에서 사만큼 가면 B는 육이 되는 이런 상황이면은 이제 답이 되지 않을까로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치? 자, 그러면은 결국 이제 자연수인 조건을 만족을 하고 결국 이때는 사만큼 왼쪽으로 이동을 하는 것이니까 이때 K는 사구나 라고 하는 것까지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럼 K가 사일 때 일단 에프케이, 요 에프 사가 영보다 작은지를 마지막으로 확인을 해보면 지금 그래프가 이제 이랑 육을 기준으로 그래프 그려질 때, 자, 이보다 왼쪽 부분에서는 이제 이런 모양으로 그래프 그려질 거예요. 노란색으로 이렇게 그려지게 될 것이고, 자, 모양만 보는 거야. 그리고 이부터 육까지는 주황색으로 이런 모양으로 그래프 그려지게 될 거야. 그리고 이제 육부터는 이제 분홍색으로 이런 식으로 그려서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겠죠. 자, 그럼 결국 K는 사일 때는 에프 사가 이제 영보다 작은지를 확인을 해줘야 되는 건데 사는 여기 있으니까 여기 대입한 이 부분, 그러면은 사를 여기다 대입한다는 뜻이니까 그러면은 음수가 나오는 것이 맞지. 그치? 자, 그러면은 아, 이제 답이 되는 상황은 우리가 그래프로 이제 알아냈어. 알아냈죠. 근데 실제로는 B를 A로 이렇게 옮겼을 때 불연속인 부분이랑 불연속인 부분이 만나게 되는 것이니까 실제로 걔가 연속이 되는지, 즉 좌극한이랑 우극한이 같은지까지를 확인을 해줘야 되기는 해. 근데 사실 우리가 나올 수 있는 상황이 이 상황밖에 없기 때문에 학교 시험에서는, 실제 이 시험에서는 아, 요게 답이구나 로 생각하고 그냥 이제 계산만 빨리 해버리고 넘어가야 되는 그런 문제이기는 해요. 자, 근데 어쨌든 이게 되는지를 한번 확인을 해볼게. 자, 그러면은 이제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는 우리가 알았으니까 마지막 계산만 조금 해봅시다.
그러면은 자, 여기서 x축 이렇게 있고 여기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 그치? 그리고 여기 팔, 여기 십 이렇게 있는 상황에서 a가 지금 이고 그리고 b가 지금 육이 되는 그런 모양으로 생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치? 그래서 여기가 a고 여기가 b다. 요 상황에서 문제를 풀어나가기 시작하는 거지. 자, 그럼 왼쪽 부분에서는 역시 절대값 x 더하기 삼 마이너스 일을 구하는, 그리는 거니까 이 부분에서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쭉 와서 이렇게 그려지게 될 거예요. 그치? 그리고 이랑 육 사이에서는 지금 이를 넣었을 때는 이제 여기가 이 마이너스 십이기 때문에 이, 아, 이, 이 빼기 십이기 때문에 이 마이너스 팔을 지나면서 이제 이런 모양으로 그래프 그려지게 되겠지. 그래서 여기를 이 마이너스 팔이다. 또 육 대입해주면 여기는 육 마이너스 사다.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을 거야. 그치? 또 팔부터 십까지에서 또 어떤 모양이 되는지를 보면은 이 육보다 오른쪽 부분에서는 얘를 그리는 거니까 또 여기서 이런 모양으로 그래프를 그려서, 그치 얘들아? 자, 그러면은 이 부분 육을 넣었을 때는 또 무엇이 나오느냐? 그러면은 삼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쵸? 그러면은 여기가 삼 콤마 이다. 아, 육 콤마 이, 육 콤마 이, 육 콤마 이다. 이런 식으로 점을 쓸 수 있을 것이고, 자, 이 부분도, 요 부분도 그어주면 이를 대입을 해주면 오 빼기 일이니까 이 콤마 사다. 자, 이렇게 된다라는 거지. 자, 그러면은 요 부분을 이제 우리가 k만큼 왼쪽으로 옮겼어. 즉 사만큼 옮겼을 때 요 부분을 기준으로 보면은 얘가 우극한이랑 우극한이랑 곱해지게 되는 것이고, 그러면 결국 이 우극한은 사랑 마이너스 사랑 곱해져서 마이너스 십육이 되는 거야. 얘가 지금 우극한이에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이랑 마이너스 팔이랑 곱해져서 또 마이너스 십육이 돼. 얘가 좌극한이야. 아, 그러면 우극한이랑 좌극한이랑 같아지는 것까지 지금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얘들아? 요 부분이 좌극한이고 요 부분이 좌극한이 되는 거야. 그래서 그때 함수값을 읽어주면은 우극한이랑 좌극한이랑 같다라고 하는 것까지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계산은 끝났어요. 계산은 끝났어. A는 이고 B는 육이고 K는 사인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마지막 에프 이랑 에프 육이랑 에프 사를 계산해가지고 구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걔네들은 뭐였다 대입해가지고 곱해주면 되는 것이니까 쉽게 문제를 이제 마지막 계산은 하고 넘어갈 수 있다라는 거지. 자, 그래서 이런 문제야. 별로 어렵지는 않죠. 그러니까 이게를 상황을 정확하게 알아서 이 그래프를 완벽하게 이제 이해를 해줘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할 수 있겠지?